안녕하세요. 오늘은 직각어깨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이렇게 튀어나온 어깨 정말 별로잖아요. 저는 일단 첫 번째 사우나 크림이라는 다이어트 관리할 때 좋은 크림인데요. 운동하기 전에 바르는데 저는 이렇게 마사지할 때 먼저 발라주는 편이에요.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마사지를 해주시고요. 여기 쇄골 라인 보시면 움푹 패인 부분 있으시죠? 여기를 꾹꾹꾹 적당한 힘으로 마사지 해주시면 좋은데요. 한 양쪽으로 한 삼 회씩 반복해주시면 좋으시고요. 여기 끝에 보시면 움푹 패인 부분이 있어요. 움푹 패였죠? 여기 부분을 살짝 눌러주시면 좀 더 효과를 보실 수 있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목 라인, 요 근육 부분 있죠? 이 부분도 마사지를 해주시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그 승모근을 풀어주는 데도 도움이 된답니다. 이렇게 아래로 쓸어내려주세요. 두 번째, 여기 튀어나온 부분 승모근 보이시죠? 여기 부분을 이렇게 잡고 바깥쪽으로 옆으로 눌러준다고 생각을 하고 반대편으로 고개를 돌려주시면 되시는데요. 이렇게 하실 때 승모근이 같이 따라올 수가 있어요. 근데 따라오지 않도록 이렇게 손으로 고정시켜 주시는 거예요. 이거를 양쪽 삼 회씩 반복해 주시면 되시고요. 이거 하면 진짜 시원해요. 그리고 세 번째, 마무리인데요. 이렇게 한쪽 손은 잡아주시고 어깨를 잡아주시고 반대편으로 고개를 돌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이것도 양쪽 삼 회씩 마무리 해주시면 되시고요. 그럼 다음 편에서 봐요. 안녕!